최근 패왕색 묘를 각성한 루피와 세계 최강의 생물 카이도와의 결전이 펼쳐지게 되자 그 소식을 전해 듣게 된 최강의 권력을 지닌 오로성들은 수백 년이나 각성한 일이 없던 악마의 열매를 처음으로 언급하며 역사로부터 그 존재를 지우고 싶은 열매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. 이처럼 전설의 열매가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된 가운데 세계정부 사이퍼폴의 개입으로 카이도의 강력한 기술을 정통으로 맞아 죽음의 위기를 맞이한 루피가 몸이 녹아내리며 웃음을 짓고 있는 충격적인 모습이 최근 원피스 천사십삼 화에서 공개되었습니다. 한편 그 시각 팔백 년 전 조이보이의 동료 지니샤는 루피가 변화되고 있는 시점에 맞춰 마침내 조이보이가 돌아왔다는 말을 언급했는데요. 그렇게 과거 샹크스가 탈취했던 고무고무 열매의 정체가 드디어 밝혀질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루피가 태양의 신으로 비춰줄 수 있던 과거의 떡밥들과 전설이라 불린 열매가 루피를 통해 각성할 수 있었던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 루피연합과 백수해적단과의 전쟁 중 밀짚모자해적단 징베는 토비로포 후즈후를 통해 처음으로 태양의 신 니카에 관한 설화를 듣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태양의 신 니카는 사람들을 웃게 만들고 고뇌에서 해방시켜주는 역사적인 인물로 표현된 만큼 태양의 신 니카가 팔백 년 전 조이보이의 다른 이름일 가능성도 추측해볼 수 있는데요. 한편 니코에는 웃음이라는 뜻도 있기에 이번 천사십삼 화에서 루피가 자신의 몸이 녹아내리는 상황에서도 웃음을 짓고 있던 표정과 원피스 육십일 권 여명이라는 제목이 실린 회차에서 지금의 모습과 유사한 루피의 웃음이 연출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원피스 애니메이션에서는 원작과 달리 조로의 패왕색 패기가 선공개되었고, 이어 루피의 레드호크는 기존의 전투신과는 다른 모습으로 마치 태양과 비슷한 모습으로 비춰지게 되며 애니메이션을 통해 많은 힌트들을 독자들에게 전달해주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. 그렇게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가 펼쳐지고 있는 오니가시마 전쟁의 시간대가 저녁을 넘어 새벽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만큼 만약 D의 의지가 여명을 뜻하고 있는 거라면 이제 곧 루피가 위기에 처한 와노쿠니에 태양의 신 니카처럼 빛을 비추며 그동안 카이도에게 받아온 고통을 전부 해방시켜줄 수 있는 현시대의 태양의 신으로 탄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처럼 과거 공백의 백 년 세계정부와 대립하며 마지막 섬에 원피스를 남긴 조이보이가 팔백 년 만에 부활할 수 있는 가운데 현재 세계정부의 오로성들은 루피가 먹은 열매의 각성을 두려워하며 밀짚 모자를 즉시 제거하라는 지시를 내렸기 때문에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만이 루피가 먹은 열매를 각성시킬 수 있는 조건이라는 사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처럼 오로성에게도 전설이라 불린 열매가 팔백 년 만에 각성하게 된 가운데 루피는 과거와 달리 현재 세계관 극소수의 강자들처럼 태양색료를 사용할 수 있는 수준 높은 강자가 되었고, 이어 조금 앞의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견문색 패기의 습득, 그리고 열매의 능력을 활용한 기어포스 변신과 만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선택받은 자의 힘까지, 여기에 이제는 죽음을 통해 전설이라 불린 열매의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모습으로 드디어 루피가 태양의 신이자 조이보이로 각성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이제는 루피가 조이보이의 의지를 잇는 새로운 태양의 신으로 탄생할 수 있는 가운데 과연 루피는 열매 각성 능력으로 백수의 왕 카이도를 쓰러뜨릴 수 있을지, 그리고 위기에 처한 와노쿠니에 빛을 비추며 마리조아에 있는 오로성과 최종 보스 이무에게 조이보이가 돌아왔다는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게 될지는 앞으로 전개될 원피스 천사십사 화를 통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